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제일 가는 IT 강국이라는 것은 이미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사실이죠. 또한 우리나라의 인터넷이 세계에서 제일 빠르다는 것도 이제는 하나의 상식이 되어버렸을 정도죠. 하지만 어째서 우리나라의 인터넷 속도가 이렇게 빠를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경쟁력은 어디서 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이 될 수 있는 원동력 100% 우리 기술로 만든 해저 케이블 영상 들어갑니다. 현재 전세계 인터넷 통신의 99%는 바로 심해 해저 케이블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2020년 출시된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같은 위성 인터넷은 어쩌면 먼 미래엔 해저 케이블을 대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너무도 먼 이야기이고 지금의 스타링크는 잘 쳐줘봐야 여전히 해저 케이블의 보조 수단 정도에 불과하죠. 그렇다면 해저 케이블은 대체 뭐길래 그 잘났다는 스타링크마저도 아직까지 대체가 불가능한 정도의 위용을 뽐내고 있을까요? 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먼저 해저 케이블에 대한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저 케이블이란 통신 및 전기의 전송을 위해 바다 아래에 놓는 케이블입니다. 이 해저 케이블은 단순하게 생긴 것과 달리 안을 열어보면 복잡한 현대 기술의 집합체임을 알 수 있는데요. 해양생물들과 바닷물로 인한 손상을 막아주기 위한 끈적끈적한 아스팔트층 안을 들여다보면 두꺼운 금속 보강층으로 둘러싸인 가느다란 광섬유가 있습니다. 이 가느다란 광섬유는 250kV 이상의 초고압 전류를 전송할 수 있는데요. 이 광섬유들 덕분에 지금 우리가 어디에서든지 인터넷을 통해 뉴스를 보거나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해저 케이블들은 전 세계의 바닷속에 수십만 개가 매장되어 세계를 하나로 이어주고 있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정말 저 깊은 바닷속에 저 두껍고 복잡한 케이블을 하나하나 전부 다 매설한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나라 해저 케이블 기업인 LS전선에서 발췌한 사진들입니다. 짧게는 수십 킬로미터에서 길게는 수천 킬로미터까지 이 기다란 해저 케이블을 모두 직접 한 땀 한 땀 뽑아내어 여기 보이시는 이 배를 이용해 깊은 바닷속 깊이 케이블을 내려보내죠. 이 해저 케이블 지도는 모두 인간이 직접 배를 몰아 하나하나 설치하여 만들어낸 지도입니다. 케이블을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케이블을 설치하는 것까지 딱 봐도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들의 집대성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복잡하고 까다로운 해저 케이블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놀랍게도 1850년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1850년 제2 브레트 형제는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도버칼레 해협의 구타페르카로 코팅된 구리선 케이블을 부설했지만 곧바로 고장이 났습니다. 위의 사진은 당시에 사용했던 해저 케이블의 단면이죠. 이 시도를 계기로 대해저 케이블 시대가 도래하였고 1858년 대서양을 가로질러 미국과 아일랜드 사이에 해저 케이블이 개통됩니다. 위의 사진은 당시 해저 케이블 설치를 위해 사용되었던 HMS 아가멤논호과 USS 나이아가라호입니다. 이때 설치된 해저 케이블을 통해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과 미국의 제임스 뷰캐넌 미국 대통령이 처음으로 메시지를 주고받게 되었는데요. 고작 98개의 단어를 보내는데 17시간이나 걸렸지만 당시에 가장 빠른 소식통이 배를 이용하여 편지를 주고 받는 것이었다는 점을 놓고 보았을 때 이는 세계 정세를 뒤흔들 만한 파격적인 발전이었죠. 물론 이때 당시의 해저 케이블은 지금의 해저 케이블과 달리 절연체 없이 구리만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고장이 매우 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저 케이블을 통해 전해지는 데이터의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은 세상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고 1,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해저 케이블의 중요도는 더욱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거의 최초로 해저 케이블을 설치하며 그 중요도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게 된 미국과 프랑스가 처음에는 이 해저 케이블 산업을 독점해왔고 1980년대의 버블 경제로 돈이 넘쳐나던 일본이 뒤늦게 해저 케이블 산업에 뛰어들어 아시아와 동남아 쪽 해저 케이블 산업을 모조리 독식하게 되었죠. 그리고 2008년 우리나라의 LS전선이 이 해저 케이블 산업이 뛰어들게 됩니다. LS전선은 다른 나라의 그 어떤 도움도 없이 한국인 특유의 근성으로 해저 케이블 개발에 덤벼들었고 천신만고의 노력 끝에 2024년 현재 우리나라보다 30년이나 일찍 시장에 뛰어들었던 일본을 제치고 아시아 해저 케이블 제조 분야 1위를 달성했고 세계 4대 해저 케이블 메이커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작년 2023년 4분기 LS전선의 누적 매출은 4조 5천억 원으로 1년 전에 비해 30%나 매출이 증가했을 정도로 매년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인류의 과학은 눈부실 정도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90년대에만 해도 100kB짜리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했었는데 2024년 현재에는 데이터 저장 공간이 1TB도 우스울 정도이죠. 가면 갈수록 인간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의 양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해저 케이블의 수요는 갈수록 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해저 케이블 산업은 앞으로 몇십 년간은 수요가 넘쳐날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이 해저 케이블을 대체할 만한 기술은 위성 인터넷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와 영국 우주 인터넷 기업인 원웹이 있죠. 하지만 현재 이 위성 인터넷이 제공하는 인터넷 다운로드 속도는 약 80에서 150Mbps 수준으로 우리나라의 5G 통신망 다운로드 속도가 690.47Mbps임을 감안해 보았을 때 기존의 광케이블 망을 대체하기에는 턱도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스타링크는 비즈니스 모델의 경우 비싼 사용료를 받는 대신 최대 500Mbps 속도까지 제공하고 있음을 고려해 보았을 때 향후 기술이 더욱 발전된다면 더 개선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위성 인터넷은 저지연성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저 케이블의 지연율이 0.07초인데 반해 스타링크의 지연율은 0.025초로 매우 지연율이 낮죠. 물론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 0.05초 정도의 지연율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지만 만약 여기서 이 스타링크가 일론 머스크가 단언했던 1Gbps의 속도를 달성할 수 있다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속도의 약 40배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아직 500Mbps도 간신히 내고 있는 현재 기술을 보았을 때 1Gbps는 아직 한참 먼 이야기긴 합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 스타링크는 위성 인터넷이 해저 케이블 망을 대체할 수 있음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중동 지역의 해저 케이블이 크게 손상되어 홍해를 지나는 아시아, 중동, 유럽의 통신망 중 약 25%가 영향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사건의 유력한 범인으로는 현재 내전 중인 예멘의 후티 반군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티 반군은 끝까지 발뺌 중이며 예멘이 내전 중이기 때문에 케이블 복구 작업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많은 국가가 피해를 보고 있죠.
하지만 스타링크의 경우 최대 4만여 개의 위성이 지구 궤도에 떠있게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위성들을 공격한다고 해도 위성 인터넷에 마비는 거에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으며, 만약 위성을 공격하여 파괴한다고 하더라도 위성 파편 때문에 주변의 중국이나 러시아의 위성도 피해를 볼 수 있어 공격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낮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통신망을 장악하지 못한 우크라이나에게 스타링크를 대체제로 제공하지 않았다면 전황은 러시아에게 훨씬 유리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위성 인터넷은 특수한 상황에서는 해저 케이블을 여러모로 대체가 가능하죠. 먼 훗날이 된다면 위성 인터넷이 해저 케이블을 대체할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위성 인터넷의 경우 매우 고비용의 위성을 쏘아 올려야 하기 때문에 비용 측면에서는 절대 해저 케이블을 따라올 수가 없으며, 이미 해저 케이블은 전세계 곳곳에 수천만 가닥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굳이 비싼 위성 인터넷을 쓸 이유도 없죠. 그렇기에 LS전선의 해저 케이블 산업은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는 효자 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